어, 커튼이 돌리는 거 괜찮은데?
아 근데 밑에서 사람 밀고 있잖아. 힘들어.
그러니까.
아, 수동이야 여기.
자, 그러면 한 명씩 소감을 얘기해 보시죠.
네.
저부터 해볼까요? 저부터 할게요. 우선 음, 일 년 만에 팬미팅으로 다시 이렇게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는데 다시 한번 오늘 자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진짜 음, 여러분 그 뭔가 그 저는 좀 되게 즐거웠던 게 행복, 아, 즐거웠다? 약간 우리 아 시즈니 어, 우리 우리 치를 좋아해주는 시즈니들 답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뭔가 앞서 이제 그 무대 너무 덥죠 여러분? 아이고. 앞서 이제 무대 하기 전에 뭐 게임도 하고 토크도 하고 했었는데 이제 딱 영질팩 시작하고 무대들을 이렇게 줄줄이 약간 했잖아요, 살짝. 그러면서 이제 그 딱 무대들을 마주했을 때 여러분의 텐션이 가장 높은 걸 보고 뭔가 되게 뿌듯했어요. 약간 그냥 다른 이유들로 뭔가 좀 뿌듯했어요. 어, 아무리 뭐 그 다른 여러 요소들이 여러분이 우리를 좋아하는 여러 소, 요소들이 있겠지만 여러분 우리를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우리들의 무대를 좋아해 주셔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여러분의 리액션이라고 했어야 할까요? 그래서 아 진짜 여러분들이 계시면 계시는 곳이라면 어디서든 언제까지라도 무대를 좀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무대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응원해 주시고 계속 저희 무대들을 잘 뭔가 좋은 마음으로 어, 쟤네 멋있다 하고 응원해 주시는 마음만 있으면은 저희는 진짜 앞으로 걱정 없이 무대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오늘이었고요. 내일까지 이제 팬미팅이 남았는데 어, 오늘 다시 한번 팬미팅 첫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오늘 진짜 땀 많이 흘렸을 거 분명하니까 가서 물 진짜 많이 드시고 푹 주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가세요. 이사 가세요.
네, 태일입니다. 어, <clears throat> 이번에 팬사인회도 같이 하면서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사인회 하다가 뭐 그런 말들이 있었는데 뭐 얘기하고 이런 것보다도 무대를 가장 보는 걸 좋아하신다고 막 해주셔가지고 되게 좀 감사하고 좀 가수가 팬을 보는 입장에서도 멋있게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제가 무대를 또 함께하지 못하다가 이렇게 오랜만에 정식으로 팬미팅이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또 라이브로 보고 계시는 분들, 멤버들과 이렇게 함께 <clears throat> 하다 보니까 그 전에는 몰랐던 마음들도 굉장히 많이 느꼈고 더 소중하고 감사하게 느낀 것 같아요. 이런 시간들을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하세요.
네.
음, 여러분, 어, 오늘 우선 와줘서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일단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었는데 어, 굉장히 멤버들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 때문에 어제 너무너무 행복한 생일을 보냈습니다. 어, 너무 고마웠던 얘기를 만나서 해주고 싶었고, 아, 그리고 <laughs> 아, 오늘도 뭔가 오랜만에 팬미팅을 하니까 되게 팬미팅만의 그 매력을 다시 느낄 수 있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여러분들 느꼈나요?
나이스.
네. 다행이네요. 그리고 아, 내일도 아, 재밌게 보냈으면 좋겠고, 계속 마음에 걸리는 게 사실 있는데 그 다음에 진짜 제대로
아,
아, 너무 내가 너무 좀 진심을 다해 당황했어요.
내일 걸렸으면 좋겠다.
너무 뭐라고요? 괜찮대, 괜찮대.
아 근데 뒤에서 근데 형, 형 보이긴 했어.
괜찮아. 아니 너무 뭐 아무튼 그건 그렇고, 아무튼 오늘 너무 재밌게 해줘서 고맙고, 오늘도 역시나 우리도 시즈니를 좋아하고 시즈니도 우리를 좋아한다는 걸 느낄 수 있던 팬미팅 같았어요. 감사합니다. See you tomorrow. Thank you. 진짜 더웠는데 고마워요.